전혀 생각하지 못한 어 저쪽 길도 있네라는 느낌?
아, 비주택을 찾았을 때와 비슷하군요.
네. 그죠? 선생님이 이 길도 있어라고 알려주셨죠, 그때도.
나는 어떤 사람이고 싶냐면요, 이거를 내가 해보니까 이게 괜찮으니까 이걸 해라라는 얘기를 하는 사람이 아니고, 여기에 갔을 때는 이런 불편함이 있는데 이런 득도 있다, 좋음도 있다. 근데 이걸 선택했을 때 똑같이 좋은 거 안 좋은 거가 있는데 무게를 재줄 수 있는 요소들을 내가 줄 수 있을 것 같아 의 역할을 하고 싶은 게 내 역할이에요. 투자도 비슷한 것 같고 삶에 대해서도 비슷한 것 같아요. 아, 그 대안은 이렇게 해결을 하면 돼가 아니고 여태까지는 이 방향에서 생각을 해보지 못했을 것 같으니까 요런 것도 한번 고민 한번 해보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사람들이 봤을 때는 규제가 불편하다고 생각하지만 즐거움으로 승화시키는 부분이 있는 거잖아요. 노력해서 하는 거잖아.
네.
규제 나왔는데 뭐가 즐거워 사실.
그죠? <laughs> 나도 무서워, 사실.
<laughs> 했잖아요. 정신 나갔지.
우리 엄마한테 말을 못했어요, 오늘.
근데
엄마가 걱정할까봐.
그렇잖아요. 근데 노력하는 거야 우리도. 그 외로움도 불편함도 노력을 하는 거예요.
아, 그래도 선생님이 말씀해 주시니까 정리가 되는 것 같아요.
다행이구만.
이 고민의 해결을 내가 아니라 남한테서 찾으려고 했다는 생각이 예, 들어서 내가 해결해야 될 부분인데 나 말고는 해결을 못 할 텐데.
그렇지, 그거야. 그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 해결 방법이 구체적으로 뭔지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어디서 찾아가느냐에서 힌트를 얻었다는 게 나도 기분이 되게 좋네. 출발은 나로부터 해야 돼요. 내가 해결이 안 되는데 그거를 외부에서 자꾸 해결을 하려다 보면은 더 복잡해지고 어려워지고 더 실타래가 꼬여드는 느낌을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약간
그리고 기분 좋은 부분도 있어요. 이만큼 왔구나. <laughs> 내가 이만큼 왔구나.
그거예요. 그럼요. 그거나 두세 채 했을 때는 경험하지 못하거든. 그때는 더 큰 소리 내면서 자랑하고 다니고 밥 사주고 돈을 더 써 오히려 그때는.
네. 그냥 자랑했어요. 그땐 자랑해도 됐어요. 왜냐면 남들도 다 한두 채 있어서.
그럴 수도 있죠.
<laughs>
근데 이제는 약간은 잘난 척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오히려 더 무거워지는 거지.
네.
그래서 나는 오히려 잘 가고 있다고 생각이 선생님이 들어요. 거기서 더 거들먹거리면은 거기가 되게 위험한 지점이거든요. 어떻게 보면.
네.
거기서 더 자랑하고 나 이만큼 월세 받고 나 집 이만큼 있고 경매도 어느 정도 이제 내공이 있어. 그럴 때 위험해지는 거야. 근데 선생님은 스스로 자중을 많이 하는 사람인 것 같고 오히려 더 신경 쓰는 것 같아요. 그걸. 그러면 잘 가고 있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그게, 그게 아무나 못해요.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럼, 그럼요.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많이 혼자.
그게 인생의 즐거움이에요. 그런 걸 찾아가는 게, 그게 나이를 먹는 거고요. 그게 성숙해지는 거고. 선생님은 성숙해지고 있는 과정이에요.
이것도 투자자는 해결할 수 있겠죠.
그, 그 부분을 해결을 할 때는 항상 투자하면서 얻었던 경험을 걷다가 녹이면 해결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거예요.
<laughs> 네. 네. 선생님한테 말씀드린 건 선생님이 이런 느낌을 지금도 겪고 있으실 거라고 생각하고 여쭤본 거였어요.
저는 항상 외로워요.
<laughs>
근데 영상에 나오는 건 맨날 누군가 같이 있다 보니까 아, 저 사람은 외롭지 않아 보이는 이미지인 거지, 영상에 비춰주는 것보다 비춰지지 않는 순간이 훨씬 많잖아요.
네. 맞아요.
내 고민은 더 말할 데가 없어요. 선생님은 그나마 나한테는 얘기할 수 있어.
맞아요.
나는 얘기할 데가 별로 없어요, 생각보다.
선생님의 고민은 뭐세요, 요즘?
아, 나는 아, 나는 입찰할 때 교육생분이 안 올 줄 알았는데 이런 거지.
아까 막 식- 식당에서 하신 거 말고 또. 아, 선생님도 사랑은 아니지만 마음에 드는 게 있으실 수 있으니까.
지난주에 선생님 낙찰받았던 물건에 내가 그 전전날 갔다 왔어요, 임장을.
음,
근데 아, 이건 하지 말아야겠다 생각한 거죠. 왜 안 했냐면요, 너무 좋아서, 너무 좋아서 안 했어요.
네. 아, 이것도 슬프다. 너무 좋은 거는 분명히 제자 중에 한 명이 오겠거니. <laughs> 아, 저도 많은 깨달음을 얻은 것 같아요, 지금.
그러면
뭔가 내가 전혀 생각하지 못한, 어, 저쪽 길도 있네라는 느낌?
아, 비주택을 찾았을 때와 비슷하군요.
네. 그죠? 선생님이 이 길도 있어라고 알려주셨죠, 그때도.
아, 그걸 해라라고 나는 말을 못해.
<laughs> 어, 예. 이것도 있어라고 그때 말씀주셨어요. 네.
그렇지. 뭐 그런 느낌이 아닐까.
예. 예.
그렇게 얘기하시면은 나도 되게 오늘 할 몫을 했구나라고 생각이 좀 드네요. 나는 어떤 사람이고 싶냐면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요. 이거를 내가 해보니까 이게 괜찮으니까 이걸 해라라는 얘기를 하는 사람이 아니고, 보통 고민이라는 거는 나아가고 싶은데 어떻게 나가야 될지 모르는 고민인 거잖아요.
그쵸.
그럼 그 고민거리를 정리를 해주는 사람이고 싶은 거야. 갔을 때 엄청난 위험이 아니고, 여기에 갔을 때는 이런 불편함이 있는데 이런 득도 있다, 좋음도 있다. 근데 요걸 선택했을 때 똑같이 좋은 거 안 좋은 거가 있는데 요소를 내가 줄 테니까 그 판단은 너가 해. 근데 내가 무게를 재줄 수 있는 요소들을 내가 줄 수 있을 것 같아 의 역할을 하고 싶은 게 내 역할이에요. 투자도 비슷한 것 같고 삶에 대해서도 비슷한 것 같아요. 그 삶의 고민에서도 아, 그 대안은 이렇게 해결을 하면 돼가 아니고 여태까지는 이 방향에서 생각을 해보지 못했을 것 같으니까 요런 것도 한번 고민 한번 해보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를.
너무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아, 또 그렇게 얘기해 주신다면 나는 이럴 때 기분이 되게 좋더라고요. 아, 선생님 덕분에 뭐 월세 얼마 됐고 집 낙찰받아서 이런 얘기도 많이 듣잖아요, 저는.
그쵸.
뭐 선생님도 뭐 오늘도 얘기하셨고 그게 약간 무뎌졌나 봐요.
엄청 들으시죠?
그럴 때는 막 되게 아, 뿌듯하고 이런 게 많이 사라졌어요, 옛날보다.
도파민이 <laughs> 적응이 되신 거네요.
아, 그렇죠.
<laughs>
아, 옛날에는 아, 내가 그래도 도와드렸다 이런 게 있었는데 요새는 아, 그래 하셨구나.
음.
<laughs> 약간 무뎌졌는데,
<laughs> 이 고민을 듣고 이해해 주실 분이 세상에 거의 없어요.
아니, 선생님 주변에 별로 없는 걸 수도 있는 거지. 근데 다행스럽게도 저랑 비슷한 길로 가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경험했던, 거쳐왔던 부분이니까 짧은 의견이나마 드릴 수 있다는 게, 선생님도 되게 잘 가고 있다고 생각이 들고, 제가 오늘 이 얘기하면서도 그리고 저도 삐딱선을 타고 있진 않구나, 그래도 잘 가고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고, 저는 또 내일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작가 반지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고맙습니다. 이제 진짜 헤어질까요?
고생하셨습니다.
아휴, 고마워요. 아, 시간이
아, 근데 진짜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아요.
생, 이런 얘기를 선생님한테 도움을 되게 많이 받잖아요.
아, 내가 도움을 많이 받죠.
근데 그 생각을 많이 해요. 나는 왜 반지상 선생님처럼 혹은 조언해주는 다른 사람들처럼 생각을 못할까? 그 생각이 마지막에 들어요. 물론 그분들이 저보다 더 오래 살았고 경험도 많으니까 당연히 경험한 거를 말씀해 주시는 건데, 아 근데 저분들도 이거를 얘기해준 결과를 내기까지 어쨌든 본인이 결과를 내셨으니까 근데 왜 나는 혼자서 이렇게 결과가 안 나올까? 약간 이런 생각도 좀 들고요.
아, 근데 그게 잘 모르겠는데 이건 약간 취향과 성향이 좀 있어요. 그런 느낌이야. 미술에 타고난 사람도 있잖아요.
그쵸?
그림에. 음악에 타고난 사람도 있겠지.
그렇죠.
공부도 나는 재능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네.
우리는 좀 재능은 없지만 공부에 재능이 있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laughs> 존재하죠. 많죠.
숫자 이런 거 감각 빠르고.
네.
근데 대화에 재능이 있는 사람도 있어.
아,
그 대화도 다수의 대화에 재능 있는 사람이 있고 소수의 대화에 재능 있는 사람이 있더라고.
맞아요.
나는 옛날보다 나를 조금 더 알게 된 게 그거예요. 나는 그걸 잘하더라고. 둘이 있을 때. 몇 명이 더 있으면 또 못해요.
저도 비슷한 느낌이 있어요.
어.
저도 사람 많은, 많아질수록 말이 없어져요. 음, 네.
저도 좀 그래요. 사람 많을 때는 말 안 해요. 근데 수업 구성도 어쩌면 그런 취지 때문에 좀 작게 하려고 노력하는 것도 있는 것 같고. 근데 나는 어떻게 들릴지 모르겠는데 그거를 내가 조금 더 남들보다 잘 풀어내는 거를 어느 순간 인지를 한 것 같아요. 경험이 많고 남들한테 뭐 조언 뭐 그런 거에서 혹시라도 고민이 된다 그러면 이거는 내가 잘하는 부분인 것 같아요. 선생님이 잘하는 게 있는 거고, 뭐 아까 미술, 음악 이런 것처럼 내가 잘한다기보다 나는 이걸 되게 좋아해요. 약간 좀 신나요.
아, 그래요?
경매 입찰하고 이럴 때 좀 신나는 게 있잖아요.
어, 있죠.
나는 이런 거 얘기해 줄 때 그 사람이 조금 어 그래도 도움이 됐어를 얘기하면 그게 기분이 되게 좋아요.
어, 그래요? 약간 도파민 이런 게 생기시는 건가?
네.
아, 아, 그래요?
지금 약간 그래요. 지금 지금 그 느낌이야. 그래서 이렇게 유튜브도 하는 것 같아요. 나는 그걸 좀 즐기는 것 같아. 아, 나도 오늘 선생님하고 얘기하다 보니까 또 이렇게 배우는 것 같네요.
어, 네.